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 어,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삼 절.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주인으로 살고 믿고 음, 믿음으로 거침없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어, 세상이 저에게 두려움을 줄지라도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내, 이겨내고 나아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어떠한 고난에도 어떠한 역경에도 어떠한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 앞길을 인도하시고 지키실 것이라는 믿음이 온갖 어려움을 다 이겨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밤사이 정말 아픈 성도, 외로운 성도, 정말 두려움에 떤 선, 떠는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아버지 해가, 해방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열여섯 명의 필리핀 단기 선교사, 필리핀 산티아고 교회에서 아버지 여러 가지 사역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와 오메가 되어 주시옵소서. 열여섯 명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먼저 선교사님들의 중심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필리핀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 정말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기도로 후원한 우리 성도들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네, 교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다 함께 요셉이 백십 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예, 우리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본문은 드디어 창세기 오십 장 맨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맨 마지막 문단을 요셉의 죽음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향년, 여, 여생, 예언, 유언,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다섯 문장의 구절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처럼 한 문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원문을 살펴보면 이것은 와우 계속법, 와우 계속법이라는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와우 계속법이란 어, 전, 동사에 전치사 와우를 붙여서 어, 이루어져 있는 문장들인데요. 특징은 문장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이어지면서 병렬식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다면 발견하셨을 것입니다. 이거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 요셉이 땅땅땅 거주하여, 이십삼 절 요셉이는 생략이 되었지만 요셉이 보았으며, 이십오 절 요셉이 맹세시켜, 이십육 절 요셉이 죽음에, 이렇게 어, 일정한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우 계속법은 단어의 규칙적 사용에서 오늘 리듬감으로 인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인 요셉의 죽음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굉장히 경쾌하게 리듬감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요셉은 어떤 인물이지요? 요셉은 세상에서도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총리로서 성공한 인생을 살은 인물입니다. 또한 어, 다른 어떠한 인물들과 다르게 요셉의 허물에 대해서 성경 말씀에는 단 한 구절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미루어서 짐작해 본다면 창세기 저자 모세가 의도적으로 와우 계속법을 이용해서 어, 그 요셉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 즉 요셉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웠다. 그리고 그의 죽음조차도 참으로 평안하고 자연스럽다라는 것을 이런 경쾌한 병렬식 문장을 문장으로 기록함으로써 저자 모세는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의 음, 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예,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그러면서 이렇게 자손 삼 대를 보았고 므낫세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라고 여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의 저자는 가나안 땅을 따노, 떠나온 야곱과 오늘의 본문인 요셉의 유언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너희들은 비록 애굽에 살고 있지만 출애굽, 이제는 애굽을 나갈, 나가서 너희가 가야 할 곳은 어디다? 바로 가나안 땅이다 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 어, 야곱의 유언과 오늘의 유언이 상당히 흡사합니다. 사십팔 장 이십일 절 시작. 사십팔 장 이십일 절 어, 네, 야곱의 유언입니다. 제가 깜빡하고 김재락 장로님께 전달을 너무나 늦게 드렸습니다. <laughs> 네, 제가 정신이 좀 없습니다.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 음, 가나안 땅을 떠나온 야곱의 유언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요셉의 어, 유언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라고 요셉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요셉이 어, 말한 것 중에 인도하여 내사, 네, 인도하여 내사, 오늘의 본문 이십사 절입니다. 인도하여 내사는 사역형 동사입니다. 사역형 동사는 어떤 동사이냐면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일을 시킨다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또한 창세기 십칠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 말씀하신 언약에도 사역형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동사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십칠 장 이 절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여기서 사역형 동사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예, 사모님 감사합니다. 번성하게 하리니. 예, 이것은 아브라함이 백성들을 번성하게 한다는 의미일까요?
아니죠. 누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백성들을 번성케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사역형 동사인데 오늘도 하나님이 당신들 돌보시고 당신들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이 누군가를 통해서 인도하게 내신다는 거죠. 누군가를 통해서 누구죠? 바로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고 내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문을 잘 살펴보면 더 성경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확신에 찬 요셉의 어, 유언은, 이 언약, 이 믿음은 바로 인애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이렇게 말할 수 있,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어, 넘어가겠습니다. 요셉이 함께 시작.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예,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라고 확신에 찬 어조로 분명하게 요셉이 말할 수 있는 것은 어, 무엇을 근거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고 있는 것처럼 장래에 일어날 일을 분명한 어조로 확신 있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은 무엇이죠? 아직 보지 못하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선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믿음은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예. 오늘은 요셉의 선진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요셉의 나이 겨우 십칠 세 애굽으로 팔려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백십 세 이르기까지 애굽을 떠나지 않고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총리로서 온갖 누릴 수 있는 부귀 영화를 누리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 고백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요셉은 자신이 갈 곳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시작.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무엇으로 요셉이 이렇게 명했다고 말했죠? 바로 믿음으로. 예. 하나님의 언약을 철저히 믿는 요셉의 성숙한 신앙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선진들의 믿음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오늘의 요셉에 이르기까지 선진들의 믿음을 우리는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지금은 비록 보이지 않지만 앞으로 내 때가 아니면 자녀의 때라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비록 내가 죽은 후에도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을 굳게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렇게 선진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장래일을 바라보는 보라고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새성전 어, 건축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몇 년 전에, 십몇 년 됐죠? 권사님, <laughs> 농협에 온 지가, 저희가 농협에 온 지가 십칠 년? 네, 좀 됐죠. 십오 년, 십육 년. 예, 그때 우리가 알았습니까? 전혀 몰랐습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그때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농협 이 층에 왔을 때 이곳으로 이사 올 거라고 우리가 예측했습니까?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또 우리가 새성전, 장로님, 우리 그렇죠. 새성전 건축 답이 없었습니다. 사당동에서 어떻게 새성전 건축을 하지? 그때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들을 보면 진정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현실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의 요셉을 통해서 요셉은 국정을 돌보는 일뿐만이 아니라 언약의 가문들을 돌보는 데 힘썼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힘썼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만 성도들의 모임이 이렇게 교회, 이렇게 가족들을 돌보는 일에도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또한 당장 기도한다고 이루어지지 않아 라고 불평하면 참 인내하지 못하는 거죠. 선진들의 믿음을 따라서 인애와 성실이 넘치는 하나님을 믿고 말씀 따라가다 보면 꼭 눈에 보이지 않으나 믿음으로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어, 창세기의 마지막을 장식을 했습니다. 요셉의 죽음으로. 예, 이제 내일부터는 출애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 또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예, 출애굽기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일 장부터 네, <laughs> 세게 나옵니다. 학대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이 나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그리고 광고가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은 수요 예배는 없습니다. 다 각자 집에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사 이양재, 이준영, 이만나, 강종수, 상성규, 홍성란, 장성희, 이경진, 이룬희, 이지석, 임예나, 최지한, 박재호, 전희수, 윤샤론, 유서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오전에 돌아오는데 어제 집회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사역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기도 제목 좀 읽어드릴게요. 일. 필리핀 선교의 현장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게 하소서. 선교사님의 당, 선교사님과 단기 선교팀 그리고 필리핀 영혼들이 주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소서. 한 영혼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필리핀 영혼들을 품고 섬기게 하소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성령님이 주체가 되는 선교되게 하소서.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선교팀이 서로의 짐을 나눠지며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게 하소서. 선교팀의 영과 혼과 육이 날마다 강건하여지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마음을 담아서 또 믿음의 눈으로 필리핀 선교지에 이루실 하나님의 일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주의 삼, 주여 삼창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를 통해서 아버지 믿음의 선진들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저희.